믿어봐. 미친. 뼈다귀. 여기 쓰레기 버리는 곳이었나봐요. 왕쥐. 아, 뭐, 뭐야. 무조건 이쪽으로 내려가야 되는구나. 어우, 쉣. 길을 잘못 든 것 같은데? 왕쥐. 왕쥐야. 먹어. <laughs> 백팔십육 장난해? 있다. 화염병 하나 남았다. 핫! 핫! 아, 애초에 이렇게 찔렀으면 될 것 같은데? 하수실 열쇠. 인간성. 아, 인간성 좋아요. 여기로 떨어지는 건가요? 어, 이거 뭐야? 똥이야? 으, 들어. 소울. 어, 뭐야? 강적을 주의. 왼쪽에 있네. 아닌데? 쥐. 여기는 가지 맙시다. 아, 근데 하, 보면 또 안 갈 수가 없다고 궁금해서. 그럼 가. 어, 쥐가 도망가는 거 유인이네. 따라가면 이제 죽는 거죠. 우리는 여기 떨어지면 큰일 나네. 여길 가야 돼. 아, 이거 어디까지 도망가? 뒤에 누가 쫓아와? 아닌데요? 오, 뭐야? 오씨. 더 있었죠? 다크소울 원은 쥐가 강적이야. 와, 저 뭐야, 왕쥐야? 왕쥐가 또 있는 거야? 너무한 거 아니야? 어, 이거 슬라임이네. 이거 슬라임 아닙니까? 슬라임은 너무 강력하죠? 어?
어? 마법을 써? 누구야? 법사가 있네? 아, 이거 완전 나가리인데 이러면? 못 들어오지? 바보 녀석? 아, 씨, 바보는 나였다. 어? 아닌데? 못 들어오는데? 여기서 때리면 되는 거 아니냐? 안 맞고. 잘해봐. 그렇지. 아. 딱. 컨트롤. 오, 들어왔어. 이 새끼 못 들어오는 척을 해. 오케이. 한 놈 컷. 아, 시체 좀. 아, 몇 마리가 끼어 있는 거야. <laughs> 비켜봐. 오, 둘. 어? 아, 이게 불이 아니라 이 자식이 여기까지 왔네. 아, 아, 막혔네. 비켜봐. 안 비켜? 그럼 내가 돌아가. 궁금해하지 맙시다. 여기 좋은 길 있잖아. 딱 봐도 여기 내려가라고 길 터놨는데 그럼 부귀 영화를 누리겠다고. 아닌가? 맞죠? 맞아? 아, 모르겠다. 여기 좀 길이 복잡하네요. 카사스 묘 같다. 길이. 데몬의 유적 플러스 카사스의 무덤? 야씨, 오랜만이야. 저주, 저주개구리. 망했. 쥐의 개구리의 세트로 그냥. 아유, 또 여기가 지옥이구나. 내일 할걸. 만 칠천 소울 없, 없어졌을 때 그냥 거기서 딱 끝낼걸. 아, 이게 뭔 고생이야. 아, 또 있어?
일단 여기. 아유, 이게, 아유, 톱불인 줄 알았네. 아, 길이 복잡합니다. 만만치 않아요. 여긴 뭐야? 아무것도 아니었다. 비밀문? 아니었다. 어? 왜 죽어있지? 여기 처음 왔는데? 어? 돌. 어? 개구리? 깨구락지? 어? 저주? 피해. 어? 피해. 죽음의 스팀. 어? 나왔다. 뚫고 나왔다. 아, 피해. 도망가. 전투적으로 좀 들이대봐. 그렇지. 그렇지. 아이템 안 주죠? 여기 하나 더 있죠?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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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깔끔. 길이 많이 복잡해. 아니, 이거 하나씩 다 쳐보고 싶은데 마음 같아선 또 칼 부서질까봐 이거. 아, 오케이. 나왔다. 들어가지 마. 죽음이야. 아니, 들어가. 싹. 싹. 그렇지. 어, 어. 몇 마리야? 여기 한번 죽겠는데요. 여기 뭐야? 어, 야! 안 당해, 안 당한다고. 하한의 반지. 반지 좋죠? 아, 여기 가스실이네. 아. 아니. 오케이. 죽음의 눈동자. 아, 순간 아우슈비츠가 진짜. 어, 여기 한 마리 또 있었네.
아, 몇 마리야? 다행인 건 이 친구들 때리기 전까지는 반응을 안 한다. 미친, 도망가. 탁, 탁, 탁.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저주에 죽은 사람들? 복잡하다, 길. 어? 여긴 뭐야? 아, 여기 우리가 이렇게 들어왔었죠? 맞아? 아, 이거. 아, 이거. 여기. 점프. 잘해봐. 점프. 그렇지. 인간성. 점프. 어, 부르기도 돼. 아, 떨어졌어. 죽음의 눈동자. 막힌 길. 어, 길 어려워. 오, 어. 개구리 시체. 똥 무덤. 가스실. 길이 어디야? 아, 이거 아까 끝냈으면 한시 마무리인데. 여긴 아니고요. 다시 여기로 나가. 차근차근히 천천히 해. 할 수 있다고. 부셔요. 그래 그래, 여기 여기. 여기로 다시 돌아왔고요. 아무래도 이쪽이 길이겠지? 우리가 여기에서 들어왔었나요? 여기로 떨어졌죠? 오호. 여기 쥐. 여기 낙사 구간 아니고. 바닥을 조심해야 돼. 쥐 또, 또 쥐. 올라왔다.
일단 저 슬라임은 어이씨 깜짝이야. 슬라임 패스. 쥐는 좀 잡, 잡을까요? 또 떨어졌지? 몇 마리야? 너는 잡아. 뭐 여기 그냥 막 아닌데? 길이 또, 또 여러 갈래인데? 야, 이거 뭐 길이 양자택일이 왜 이렇게 많아? 저기 계단 하나, 여기 계단 하나, 이렇게 둘, 여기부터 갈게요. 문으로 닫혀있다. 그럼 여기가 길일까? 어? 자, 여기는 길. 그럼 저쪽. 저쪽도 또 안 가볼 수 없죠. 궁금하거든요. 이거 잘 피해서.